어, 시작했습니까? 예. 에, 다음 김현주님 거. 음. 어, 김현주님 지난번에 올려주신 감사 가지고 또 얘기했었죠. 참 제가 할 얘기를 미리 다 하시는 분. 어, 김현주님도, 김현주님이 써놓은 이 줄거리들 한번 읽어보세요. 참 작품 요약을 참 잘하셨어요. 여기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 저작권법에 위반되는 건 아닌지 의문이다. 기존에 있는 책에서 발췌한 부분을 단편소설에 인용해서 써도 되는지 궁금하다. 예. 됩니다. 아까 얘기했죠? 시를 인용해도 되고, 저 소설 속에 어떤 문장을 인용해도 되고, 아니면 소설 속에 한 단락을 인용해도 돼요. 저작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시가 아니면 인용한 소설의 어느 한 단락이 소설의 전체 서술에 얼만큼 잘 녹아드느냐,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작권 생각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내가 쓴 작품에 도움이 된다면은 얼마든지 인용을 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남이 쓴 소설이지만, 남이 써놓은 저거지만 내 작품에 인용해가지고 새로운 창작을 하게 되는 거니까. 어, 전에 제 블로그에 보면은 그 장편 소설이 있어요. 흐르는 강물처럼이라고. 그 흐르는 강물처럼에 시가 여러 편이 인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편이 인용이 되어 있는데 작품 제일 끝에 가서 이러이러한 시를 인용을 했다, 이렇게 밝혀놨어요. 그럼 저작권법에 문제할 게 없어요. 표절도 아니에요. 남의 시를 가져다가 작품 속에다 인용을 하면서 그 시들을 소설 속의 주인공이 쓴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시들의 내용이 앞뒤 문맥을 보면은 그 소설 속 주인공의 심리를 그대로 드러낸 거거든요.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만약에 우리 저 김현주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저작권에 이제 혹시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글을 쓰신 분은 제일 마지막에 어느 부분에서 인용을 했다는 걸 써주면 돼요. 작품 말미에다가. 때로는 이럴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 저기 저 이 글을 쓰신 분이, 이 그러니까 당신이라는 책을 쓰신 분이 여기 지금 유명한 작가들 인용했잖아요. 그러지 않고 내 나름대로 어떤 책을 하나 만드는 거야. 물론 허구죠. 그래가지고 작가 이름도 뭐 우리나라 작가 이름이라도 되고 저기 저 외국 작가 이름이라도 되고, 아, 만들어요 그냥.
뭐 외국 사람 이름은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면 되겠죠. 뭐 오헨리가 떠오르는데 오헨리 그러지 말고 뭐 더블유에이치 헨리 뭐 이렇게 더블유에이치 헨리의 뭐 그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 더블유에이치 헨리의 뭐 이런 작, 이런 작품이 있었다. 근데 그 작품 속에서, 그 소설 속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 이렇게 그냥 만들어내면 돼요. 문장도 <clears throat> 이 글을 쓰신 분이 만들어내면 돼요. 그렇게 해서 그 만들어낸 문장이 이 전체 앞과 뒤 연결되면서 어떤 주제의식을 드러내거나 소설 속의 인물의 성격을 드러내거나 그런데 활용해도 돼요. 어, 그런 걸 한번 해보세요. 예. 그 다음에 어, 시문하고 성준의 싸움이 일어나는 부분 상황이 잘 그려지지 않았다는데 저는 그냥 쉽게 넘어갔어요. 왜 그러냐면은 흰머리라고 그랬잖아요. 흰머리. 자기, 어, 자기 엄마를 놀렸잖아. 그래서 화나가지고서는. 어. 그 다음에 입양아이라는 것은 처음 알게 된 부분이라서 이게 상황이 더 잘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서 제가 의문이 드는 거는 어떻게 선생님이란 사람이 다른 사람 듣는 데서 얘가 입양아라는 걸 얘기를 하냐. 그 선생 교사 자격증 없어요. 자격 없어요. 그거. 큰일 납니다. 이 학생이 입양하라는 거를 왜 이 얘하고 얘 엄마한테 얘기를 해. 이 현실 속에서 있으면 이, 이 사람 저기 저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발설하면 안 된다. 그거는 교사가. 아, 그건 그렇고 소설 속이니까 소설 속이니까 넘어갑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게 성여사라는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가요? 보니까 남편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들 노릇을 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를 입양을 한 거야. 입양을 한 게 아니라 이제 떠맡은 거죠. 떠맡아서 이제 키우려고 그러니까 뭐 흔히 얘기해서 뭐 경찰에 신고하고 또 주민등록증 발급받고 뭐 이래가지고서는 이, 이, 아, 이름 지웠네. 성여사의 딱 아들로 심, 시문이가 이제 만들어진 거죠. 호적에도 그렇게 올라가 있을 거고 주민등록에도 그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랬을 적에 그러면은 시문이의 성은 뭔가 여기 안 나오죠? 그리고 이 여자는 성여사라는 사람은 과연 어떻게 사는 사람일까? 물론 나오긴 나오는데 위로 딸만 셋이어가지고 아들 낳으려고 이름을 야, 너, 너 다음에는 아들 낳아야지 그래가지고 이름을 춘배라고 지은 거야. 근데 그 밑에 곧바로 윤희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들 이름 지었, 아들 식으로, 아들 이름으로 딸 이름을 지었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닙니다. 어쨌거나 지금 가족관계를 보면은 성여사가 있고 아마 성희 이모는 언니 같아요. 그리고 동생이 윤희 이모고, 그 세 사람만 나오고 성희 이모하고 아니 저 저 이 성여사하고 관련되는 다른 사람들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 성 성여사의 가족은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어, 남자 이름을 받게 된 것까지 좋은데 그 다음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런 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당신이라는 책에서, 아까 요 또, 또 써야 되네. 이 당신, 당신이라는 책에서, 당신이라는 책에서 어떤 의미로 보면 이 당신이라는 책에서 이 당신은 성여사예요. 그런데 은근히 이 성여사뿐만 아니라 이 책 속에 시문까지, 시문이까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 성여사의 삶이 잘 나와야죠. 물론 이해는 합니다. 이 소설을 읽고 나서 이해는 하는데 제 욕심이에요. 제 욕심. 성여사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요거 아주, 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디스 워튼은 소설가들이 내가 말하려는 이것을 누가 보는가? 나는 이것을 누가 기록하게 할 참인가? 누가 듣고 있는가? 이야기가 어떤 경우에 전해지는가? 왜 전해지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라고 그랬어요. 소설가들이, 소설가들이 소설을 쓰면서 내가 쓰는 이 소설, 내가 말하려는 이것을 누가 보는가? 나는 이것을 누가 기록하게 할 참인가? 누가 듣고 있는가? 이야기가 어떤 경우에 전해지는가? 왜 전해지는가? 이런 질문을 해야 한다고 했다는 거를 이 지금 김현주 님이 여기다 밝혀놨는데, 이거 소설 작법 보면은 많이, 이거 이 얘기 많이 나옵니다. 소설 작법, 뭐 소설 쓰는 법, 뭐 소설 쓰는 기술, 뭐 소설, 소설 창작 그를 다루는 소설 저 이론서에는 이 얘기 많이 나와요. 어, 포스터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오헨리 얘기하고 이 사람 얘기하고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좀 이건 저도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소설 강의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하시고. 소재와 주제 상상력도 괜찮은 이야기인데 자연스럽게 읽히지 않아 아쉬웠다. 이 자연스럽지 않게 읽었다. 이게 결국 뭐냐면은 이거를 우리들은 뭐라냐면은 작위적이라고 그래요. 아이고, 이제 이, 이게 참 미끄러워가지고 작위적이란 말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뻔히 꾸민 것이 보인다는 뜻이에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꾸민 거죠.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감독님 여기 좀 비춰주실래요? 어.
읽어 나가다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읽어 나가다 보면은 여기서, 여기서, 여기 몇 쪽에 육십 쪽입니다. 육십 쪽, 육십 쪽 보세요. 보면은 잔인한 봄이 진달래꽃처럼 타오르고 있어. 아까 여기 나왔었죠? 뒤에 보면 잔인한 봄이 또 나와요. 이 부분부터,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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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육십 쪽에 처음부터 육십일 쪽에 이 부분까지를 통째로 들어가지고 이 소설 앞머리 앞에다가 딱 놔둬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없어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앞에서 쭉 이야기를 해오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 부분에서 잔인한 봄이 진달래꽃처럼 타오르고 있었다 이러면서 성여사가 봄놀이를 간단 말이에요. 요 부분을 읽으면서 난 딱 느꼈어. 아, 이 성여사 죽겠구나. 이렇게 딱 느꼈어요. 그리고 왜 죽여 여기서? 성여사를 왜 죽여? 꼭 죽여야 되나? 그건 아니잖아요. 그게 뭐냐 하면은 이 자기적이다, 뭔가 어색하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그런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다시 얘기할게요. 육십 쪽 처음부터 육십일 쪽의 요 부분까지, 요 부분까지를 통째로 들어가지고 소설 앞에다 놔야 돼. 제일 앞에다가. 그러면은 이미 성여사는 죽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나오는 잔인한 봄은 빼야죠. 잔인한은 빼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잔인한 봄이 그대로 나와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봄에 이렇게 가가지고 저 성여사가 죽은 거야. 그런 다음에 과거 회상하는 거죠. 지난 시간에 우리 그 당신의 자리에서 역순행적 얘기했죠. 그 역순행적으로 처음부터 다시 성여사와 시몬의 관계, 즉 관찰을 하고 있는 이 시몬하고 성여사가 어떤 관계라는 게 나오고, 그리고 시몬이 입양되었다는 것도 나오고, 이러면은 여기 지금 김현주님이 지적한 여기 좀 에, 뭐야, 자연스럽게 읽히지 않아 아쉬웠다, 이게 해소가 돼요. 이렇게 구성만 살짝 바꿔도 아주 자연스럽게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당신이라는 책이라는 제목을 살리려면 시문이 일 인칭 관찰자로 등장해서 성여사의 삶을 이야기해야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어, 맞아요. 이 김현주님이 내가 할, 할 얘기를 여기서 딱 지적을 했어. 다시 얘기할게요. 당신이라는 책이라는 제목이 살아나려면은 성여사의 삶을 더 많이 이야기해 줘야 돼요. 그래야 당신이라는 책이 제목이 빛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서미숙님, 여기 저 서미숙님 줄거리도 한번 읽어보세요. 앞에 김현주님이 쓴 줄거리하고 달라요. 그럼 결국 뭐예요? 김현주님은 김현주님 나름대로 읽는, 그 흔히 얘기해서 독법이라고 그러죠? 그 독법이 나오고 서미숙님이 쓴 거는 서미숙님의 독법이 나와요. 이렇게 똑같은 작품을 읽었는데 줄거리가 다르게 나오는 거는 서로의 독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서미숙님 줄거리도 참 좋습니다. 예. 서미숙님이 쓴 거 중에서는 꼭 여기 저, 어, 꼭 얘기할 게, 여기 지금 오십사 쪽하고 오십육 쪽을 지적을 했어요. 그 중에서 오십육 쪽. 정말 엄마라면 그렇게 서점을 한번 둘러보고 가버리진 않았으리라 생각된다. 아니면 해프닝이었는지. 맞아요. 여기서 지금 그 여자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여자는 뭐 여러분들도 다 느끼셨겠지만 생모일 거란 말이에요. 이 시, 어디 가서 어, 시문의 생모예요. 시문의 생모가 성여사한테 와가지고 서점을 이렇게 또 둘러보고 나갔다. 서점을 둘러보고 나갔을 때 성여사가 있어. 그럼 성여사도 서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서점에 와가지고 한번 휘둘러보고 그냥 나갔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시몬이 엿듣죠. 즉 저기 성여사하고 이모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 여자가 왔었다. 그러면서 거기서 그렇게 얘기하죠. 뭐 빼, 빼앗길 수 없다. 어? 어떻게 키웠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거를 시몬이, 시몬이 듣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여자가 그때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도 나오질 않아요. 좀 요 부분이 뭔가 좀 어색해요. 예. 아, 요, 요, 이, 이 녀석도 공부하려고 그러는 모양이네요. 그죠? 예. 어, 그 다음에 저도 <laughs> 이걸 느꼈는데, 저도 이걸 느꼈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이 글을 쓰신 분이, 그 당신이라는 책을 쓰신 분이 뭔가 더 이야기를 늘려고 그러다가 안 넣으신 것 같아. 지수, 도서관 회원증에 적힌 첫사랑 그녀와 같은 이름. 이름일 뿐인데도 그것을 본 순간 내 마음이 아려왔다. 필요 없죠. 지금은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내, 저 혼자 생각에, 아, 이 글을 쓰신 분이 첫사랑 얘기도 어디서 쓰려고 그랬던 모양이다. 에피소드로. 근데 그 에피소드는 없는 게 더 오히려 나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저 여기도 그러죠. 여기 저, 또 지적해 주셨어요. 성여사의 다른 가족사가 있는 듯한 느낌을 주어서 궁금증이 일었다. 예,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러 작가들의 책들을 언급한 부분, 회상, 글쓰기가 시문을 통해 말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느낌이라 이야기 진행이 끊기는 느낌이 들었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그건 뭐냐?
<laughs> 인용한 부분이 이 앞뒤 연결이 안 되는 것처럼 느낀 거예요. 그래서 통째로 앞으로 내어놓으면은 이미 이 저 성여사하고 시몬의 관계가 장황 드러나면서 시, 저 성여사가 죽었잖아요. 죽은 다음에 한 사람의 생애를 전부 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통째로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다 들여다봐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면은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그 부분 통째로 앞부분으로 옮기세요. 그러면은 이 지금 요 지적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인영님은 밤의 서점이 이해되지 않는다. 이해되지 않는 게 아니라 저는 뭔가 어색해요. 왜 그러냐면은 밤의 서점이라는 거 퇴근길에 들려서 책을 읽게 가라고 하는 건데 밤의 서점이 분명히 없어졌다고 그랬는데 또 밤의 서점에 가가지고 성여사가 시몬의 생일에 맞춰서 책을 주문해요. 그리고 이제 봄 꽃놀이 갔다가 이제 죽은 거죠. 그래서 성여사가 이 밤의 서점을 알고 있었나? 알고 있었으니까 가서 저걸 했을 거 아니에요? 주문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성여사가 좋아할 만한 서점이라고 이렇게 또 시몬이 얘기하는 거 봐서는, 시몬이 얘기하는 거 봐서는 모르는 것일 수도 있고, 그래서 뭔가 좀 헷갈려요. 그래서 이 어떤 사람은 그렇게 느꼈다고 그래요. 밤에 서점인가 거기서 이 그 여자가 와가지고 만나고 뭐 이런 건, 아, 그건 아니죠. 성여사가 서점을 한 모양이에요. 예. 그 다음에 책 자르는 소녀는 진짜 그냥 이렇게 끝인 걸까요? 예. 뭔가 좀 어색해요. 그래서 책을 자르는 지수, 지수하고 이렇게 대화가 나오잖아요. 사서의 입장에서 그걸 딱 발견, 발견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종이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주워서 아는 애니까, 지수야, 이거, 너 이거 떨어뜨렸어. 근데 딱 보니까 이게 어, 어떤 건지 알죠? 어떤 건지 아니까 왜 이런 짓을 하니? 예? 그러니까 지는 또 지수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 부분의 대화만 가지고는 충분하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지수가 가지고 있는 컴플렉스라든가 그렇게 첫 장을, 첫 장과 마지막 장을 칼로 오리는 행위의 그 근원은 어디에서 오는 건가? 지수의 어떤 심리 상태 이런 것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거의 여기 <laughs> 지금 저는 이거 보고 웃었는데, 주인공은 약간 자기가 주인공, 주인공인 걸 아는 것 같아요. 우리 이인영 씨 재밌어. 선을 좀 넘어도 주인공이니까 당연히 excuse 되는 걸 아는 것처럼. <laughs> 소설 속에 보면, 아니 영화 보면 그렇죠. 주인공은 안 죽잖아요. 그죠? 총을 열 개, 열 번 맞아도 안 죽어요. 음.
뭐 꼭 뭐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글을 쓰신 분이 그 부분은 좀, 저, 좀 소, 다듬어야 돼요. 그래서 지수라는 아이가 왜 그렇게 됐는지, 그리고 그것이 이 시문, 시문의 어떤 그 첫 문장, 마지막 문장 이렇게 발췌하는 거, 그거하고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 그렇게 자연스러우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송수영 님이 요 질문하신 것 중에 아주 좋은, 좋은 질문이 있어서, 어, 꼭 예, 얘기를 해봐야, 해야 되겠어요. 어, 책과 인생의 관계를 비유를 통해 보여주고자 하는 작가의 의도가 돋보였다. 예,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관찰자로서 시문의 느낌과 생각이 중심적으로 나오지만 사실 주인공은 성여사라고 봅니다. 예, 성여사 맞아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성여사의 모습이 그리 선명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앞에 어, 누구였죠? 막 같은 지적이잖아요. 왜 그럴까? 당신이라는 책이라는 이 제목 때문에 그래요. 제목이 당신이라는 책이라고 그러고 서술자가 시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시문이 당신이 아니라 성여사가 당신이란 말이야. 그럼 당신이라는 책이니까 성여사의 삶이 뭔가 좀 더 굴곡지고, 그 다음에 시문의 첫 장과 마지막 장 이야기하고 연결될 수 있는 성여사의 얘기가 나와야 돼요. 물론 이 소설의 제일 마지막, 마지막 성춘배, 나는 이 책의 마지막 문장을 알았다 라는 문장은 의미가 있어요. 이게 의미하고 맞으려면은, 이 저기 저 당신이라는 책하고 맞으려면은 성여사에 대한 사, 성여사의 삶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야 된다. 작가의 풍부한 독서 경험과 시적인 표현이 돋보이는 작품이다. 그래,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독서 경험이 많은 분이다. 그 다음에 윤명옥님은 너무 많은 책 소개가 나와서 글의 흐름을 끊고 독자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책에서 인용한 부분이 아무리 많더라도 서술의 흐름 속에 녹아 있으면은 문제가 안 돼요. 그런데 녹아 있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대로 하려면은 그 아까 얘기한 그 부분 통째로 앞으로 옮기면은 아주 구성이 편안해집니다. 그러면은 이런 지적도 안 받, 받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저 요거 한번 요거 좀 볼까요? 요거, 요거. 보면은 어, 여기 문장을 지금 이렇게 지적했어요. 집중치료실에서 경과를 지켜봐야 한다는 담당 의사의 설명이 귀에서 튕겨나가 허공으로 증발했다. 사라진 소리를 대신해 입모양과 손짓을 읽어 조각난 말의 의미를 알아들었다.
이거를 간결하게 해달라고 지금 윤명욱님은 지적을 하셨는데, 이거 묘사가 참 좋죠? 묘사가 괜찮아요. 요거는 일장일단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거 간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느끼고, 어떤 사람은 어, 묘사가 눈에 들어오게 선명하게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어, 그런 일장일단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그곳에서 삶, 삶은 젊음처럼 멀리 있었고, 젊음이 멀리 있나요? 왜 젊음이 멀리 있지? 시몬도 지금 젊은데 이게 좀 어색해요. 그 다음에 죽음은 자꾸만 손을 내밀고 있었다. 어디예요? 응급실이잖아요. 손을 내밀고 있었죠. 그 다음에 빼는 것이 더 나을 듯한, 듯하다. 제한된 면회 시간은 늘 부족했다. 뭐, 그, 요건 맞는, 뒤에는 맞는 말인데, 요 앞에 건 빼는 게 낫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꽃구경을 다녀오는 길 버스 운전기사가 졸음운전을 했다. 했단다지. 했단다. 그죠? 눈을 깜빡이는 찰나에 사람들의 생사가 나뉘어졌다. 나뉘어졌다? 이거는 뭐 것이다라는 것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성여사 죽은 후 앞문단과 뛰어야. 이건 맞는 말입니다. 어, 뭐 이렇게 지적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대호님 거. 예. 이대호님은 뭐 그냥 뭐 길게 쓰지 않고 칭찬만 하셨어요. 나는 이 정도 글을 쓸 수 있을까? 어? 작가가, 작가 칭찬 많이 하셨네. 예. 그 다음에 주인공이 좀 더 개성이 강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아까 얘기한 그거예요. 이 성여사의 삶이 더 구체적으로 어, 이렇게 우리 독자들을 가슴에 탁 박혀가지고 그 성여사의 삶과 이 시몬의 삶이 이렇게 딱 겹치면서 당신이라는 책이 마지막에 딱 완결되는 걸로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작품 아주 좋을 수가 있어요. 어, 아까 얘기한 거, 그 어느, 어느 부분을 통째로 이 앞부분으로 옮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앞부분으로 옮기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구성이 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역순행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아주 자연스러워집니다. 음. 그 다음에 뭐 그 정도 하면 되겠네요. 예. 예, 소설 발단으로. 제가 할 얘기는 중간중간에 다 섞어서 이렇게 다, 어, 하는 것 같아요. 다음번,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할 작품이 여러분들 아, 저기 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선과 점, 이 선과 점은 좀 분량이 좀 됩니다. 우리 지금 오늘 공부한 이 당신이라는 책보다 분량이 좀 더 길어요. 음, 좀 잘 읽어보시고, 그리고 어, 다시 얘기하는데, 발제 맞, 이거 발제 누구신가? 어, 송수영님이네. 송수영님은 발제 잘 해주실 것 같아. 줄거리, 인물, 구성, 그다음에 뭐 사건, 뭐 이렇게 간략하게 하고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뭐, 어, 주제 얘기하면서 느낌 얘기하고, 그다음에 어, 좋은 점, 나쁜 점, 그리고 저한테 질문할 거, 이렇게 그렇게 발제에다 그렇게 함께 생각해 볼 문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렇게 발제를 좀 올려서 저 일요일 자정까지 예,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은 월요일 정오까지. 그래야 제가 좀 공부, <laughs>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저 혼자만 그냥 이거 읽고 제 느낌대로 그냥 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얘기한 것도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저 아날로그 세대가 돼가지고 이렇게 다 프린트를 해가지고 프린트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 보여줄 것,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얘기할 것, 다 자료를 준비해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그런 자료를 준비할 시간을 저에게 좀 달라고, 그런 의미에서 어, 제 시간에 제 때에 좀 올려주십사 한 거예요. 어, 오늘 영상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비가 오고 그 다음에 어, 분위기도 좀 안 좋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빨리 이게 끝났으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그래서 강의실에서 여러분들 얼굴 보면서 이렇게, 물론 당분간은 마스크 쓰고 만나야 되겠죠. 마스크를 쓰고 뭐 발열 체크 하더라도, 어, 강의실에 띄엄띄엄 앉더라도 강의실에서 얼굴 보면서 이야기하면은 좀 더 많은 거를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자꾸 영상으로만 하려고 그러니까 저도 참 안타깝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그렇겠죠? 어. 특히 이순자님, 그죠? 얼굴 보고 얘기하면은 더 많이 얘기할 수 있는데, 그죠? 그러면 이순자님도 말로 굉장히 많은 걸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이거 잘 하지도 못하는 거 이걸로 뭐 쓰라 그러니까 이순자님 하면서 힘들었을 거야. 네, 이해를 합니다. <laughs> 다른 분들도 저기 저 이순자님 발제 올린 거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아직 그렇게 서툰 게 많으니까, 음, 누구든지 뭐 처음부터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순자님 이거 하다 보면 이제 좀 많이 늘어나겠죠. 어쨌거나 그 오늘 작품 총평을 얘기하자면은 참 좋아요, 작품이. 다만 구성만 이렇게 바꿔주고, 오늘 지적한 거 있잖아요. 저희가 얘기한 것도 있고 우리 수강생들이 얘기한 것도 있고, 그런 거 좀 신경 써서 좀 다듬으면은 이 정도 작품 쓰면은 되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어, 요거 수정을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냥 하산해라. 하산이 아니라 그냥 옆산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 지난번에 쓴 거 있죠? 저, 어, 당신의 자리. 예. 당신의 자리, 그 다음에 당신이라는 책. 이 두 작품은 이 정도면 이제 옆산으로 가세요. 이제 제가 뭐, 내가 뭐 더 가르칠 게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 정도로 마음에 들어요. 뭐 물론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여지껏 지적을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하죠. 그죠? 예. 이렇게 하시고 다음 주 송수영님이죠? 예, 발제 제 시간에 올려주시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상 예, 쓰시고 꼭 제 시간에 올려주세요. 아셨죠? 다음 주에 봅시다. 고맙습니다.